속보입니다. 은밀하게 전달받은 정보에 의하면 곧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저밖에 모르는 일 급 기밀이에요. 입수한 정보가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에 신규 던전 이 종이 추가됩니다. 바로 바다뱀 보급기지와 부활의 제단인데요. 기존 던전을 마스터해 심심하셨던 분들, 새로운 던전을 기다리셨던 분들 모두 모두 소리질러! 예! 다음 뉴스 전해드립니다. 강력한 보스 포화란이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에 찾아옵니다. 포화란은 신규 던전 바다뱀 보급기지의 최종 보스로 강력한 파워는 물론 아름다움까지 겸비했는데요. 포화란의 매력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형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포화란이 와도 사형들 마음속 일 위는 저 막내씨엠이죠? 알고 있다고요. <clears throat> 마지막 뉴스입니다. 대규모 업데이트로 추가될 신규 직업 암살자의 베일이 드디어 벗겨졌습니다. 그동안 암살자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추측이 난무했었는데요. 과연 암살자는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그 모습이 맞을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와, 정말 아니 상당히 멋있네요. 여러분들 포화란과 암살자를 만나보고 싶으신가요? 지금 당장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설치하고 기다리세요. 지금까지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의 막내씨엠이었습니다.